자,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 자, 지각동사는 아주 간단하죠. 2학년 때 우리 사역동사 배웠던 거, 지각동사 배웠던 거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각동사는 감각동사와 동일해요. 우리의 인체에 있는 다섯 가지 감각. 눈으로 보는 시각, 코로 하는 후각, 그 다음에 귀로 하는 청각, 입으로 하는 미각, 피부로 하는 촉각, 이 다섯 가지입니다. 감각동사는 우리가 1학년 때부터 배워서 뭐뭐하게 느껴지다 라고 해서 감각동사는 반드시 형용사가 나오게 되어 있죠. 뭐뭐한 상태가 느껴지다. 명사가 나오려면 like를 붙여서 명사를 붙였다 라고 해서 감각동사는 이형식 동사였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온 지각동사는 뭐냐? 감각동사와 이름만 달라요. 일본 애들이 이름 붙여서 그래요. 지각동사는 목적어가 나온다는 점이 다르죠. 지각동사는 목적어가 나오고 나서 <clears throat> 뒤에 동사 원형 아니면 현재 분사 ing 요 두 가지 형태를 쓴다라는 건데, 자, 이 구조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자세히 보면 원래는 5형식, 우리 감각동사는 몇 형식이라고?
이형식.
2형식이에요. 얘는 무조건 2형식입니다. 주어는 뭐뭐한 상태를 느끼다, 보다, 뭐뭐하게 들리다. 지각동사는 주어가 나오고 여기 동사 나오고 목적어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3형식 이상이에요. 그런데 뒤에 보면 여기에 동사 원형과 ing 하나 더 있죠. 이게 왜 생긴 건지 잘 보면 원래는 5형식 문장을 볼 때, 자, I want to go. 자, 이건 몇 형식일까요? 나는 원한다. 가는 것을 원한다. 이건 몇 형식입니까?
이형식.
이게 2형식이에요. 자, 나는 원한다.
삼형식 아닌가요?
무엇을? 을이 나왔죠. 을이 나오면 3형식입니다. 진단평가가 심히 걱정되고 있죠. 을이 나오면 몇 형식? 3형식부터 나오는 거예요. 목적어. 자, 그런데 여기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여기에 사람을 넣어보자 라고 했어요. I want you to go. 이런 식으로 넣어보자. 그러면 이번엔 목적어가 누가 되는 겁니까?
아,
3형식일 때는 가는 것을이 목적어였는데 이번에는 누가 목적어예요?
you요. You.
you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이게 얘가 목적어예요. 그럼 여기 나오는 얘는 뭐냐? 자, 바로 이게 보어가 되는 거죠. 목적어의 동작을 얘기한다 그랬어요. 내가 그래서 목적어의 동작 얘기하는 거니까 이때는 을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5형식의 동작 나올 때, 목적어 동작 나올 때는 반드시 to 다음에 동사원형을 붙여서 나는 원한다. 얘가 동작하는 거니까 을이 아니라 목적어가 이거 하는 것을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나는 네가 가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5형식은. 그럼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 보어가 나오는데 이 보어가 될 수 있는 게 총 세 가지가 있다 그랬지. 원래 보어가 되는 건 무슨 품사만 되는 거였어요?
형용사.
명사 아니면 형용사. 그런데 동작이 나오게 되면 to 부정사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부사.
동작이 나올 때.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to 부정사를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5형식은 딱 요 세 가지 경우밖에 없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고 나서 명사가 나오든지 형용사가 나오든지 아니면 to 부정사가 나오든지.
이것들은 2학년 때 기말고사를 봤는데 이지랄이네요.
아니, 좋습니다.
자, 나는 I call, 나는 him, 나는 그를 뭐라고 부른다? 돼지라고 부른다. 자, 이문 예문을 봅시다. 얘가 부른다 동사, 내가 주어, 그를 목적어. 돼지는 누가 돼지예요?
하일이요.
얘가 얘죠. 그럼 얘는 목적보. 이때 뭐예요? 명사가 된 경우죠.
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볼까요? I, 나는 만들었다. 누구를? 너를 뭐하게 만들었어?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자, 그럼 이때는 you가 목적어고 happy한 건 누가 happy한 거예요?
너요.
너가 행복한 거죠? 이때는 형용사가 보어가 된 경우죠. 명사나 형용사가 보어가 되는 경우는 우리가 2학년 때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2학년 때 더 배우는 거, 목적어가 동작을 하는 걸 얘기할 때는 반드시 to부정사를 쓰게 돼 있다. 이게 규칙이야. 그런데 지각동사를 보면 여기에 보면 to부정사가 없죠, 지금. 이게 왜 to부정사가 없느냐? 잘 보세요. 여기 동사가 나왔는데 여기 동사 원형이 있어. 문장에 한 문장에는 동사가 몇 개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한 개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사역동사의 예를 들어봅시다. 사역동사는 대표적으로 make와 let과 have가 있다. 시킨다는 얘기예요. make, let, have. 나는 make, let, have. 그 외에도 우리가 help라는 준사역 동사가 있죠. 근데 얘는 왜 to부정사를 쓰기도 하니까 주어는 목적어한테 뭐하게 시키는 거야? 원래는 to부정사하게 시키는 게 맞아요. 오형식이니까. 그런데 얘가 make가 사역동사 말고 원래대로 하면 원래 뜻이 뭐야? 만들다는 뜻이 있고 have도 시키는 거 말고 무슨 뜻이 있으니까? 가지다, 먹다는 뜻이 있으니까 구분을 두려고 좀 특별한 동사니까 사역동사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to를 가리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to 부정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 나오는 부정사다. 그래서 이름이 원형 부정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 것처럼 여기 자리에 사역동사만 그런 것이 아니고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기본적으로 보는 거, look at, 뭐 listen to, hear 이런 단어들이죠. 또는 see, 보다 이런 단어들도 많이 나올 겁니다. 보다, 듣다 이런 단어들. 얘네들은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얘네들도 당연히 뭘 쓴다? to가 가려진 동사 원형을 써주는 것이다. 그래서 주어는 목적어가 이거 하는 것을 보다, 듣다 이런 식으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원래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가 뭐가 있다 그랬어요? 명사와 형용사가 있다라고 했잖아. 그지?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걸 예문을 들어볼게요. 나는 보았다라 해볼게. 나는 그가 춤추는 걸 보았다라 해볼게요. I saw him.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그럼 원래는 여기에 to dance가 나와야 되겠지. 그가 춤을 추는 걸 보았다. 그런데 지각동사니까 당연히 누가 가려진다? to가 지워져서 우리는 dance만 보게 되는 것이다. 근데 지각동사는 이 동사 원형만 쓰는 게 아니라 하나 더 표현할 수가 있다. 뭐 한다? 얘가 동작을 하고 있는 이란 뜻의 2학년 때 배운 것 중에 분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분사는 뭐다? 얘들아, 분사는 뭐다?
우리 배웠던 애들은 다 기억나야죠? 분사는 뭐다? 이거 다 기억나고 이 새끼들 2학년 때 뭐 한 거야? 그래놓고 진짜 점수가 90점이 넘으면 뭐 하냐고. 학교에서 뭘 배운겨? 어?
저는 아직 안 배웠습니다.
아니, 학교에서 분사를 안 배웠다고?
아, 배웠.
지랄하네. 야, 얘들아, 수동태 할 때도 과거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2학기 때, 2학년 2학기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범위인데?
아, 맞죠. 좋습니다.
뭘 가져온 거야?
분사는 이제 형용사.
그래, 분사는 동사를 ing를 붙여서 또는 과거분사에 ed라든가 pp형을 만들어서 동사를 하다가 아니라 뭐뭐 하는, 뭐뭐 되는 이라고 쓰여서 동사를 뭐처럼 쓰기 위해서 만든 거다.
맞아요.
형용사처럼 쓰기 위해서 만든 거다. 그럼 우리는 분사 equal 뭐다? 형용사다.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뭐가 있었다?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그러면 나는 보았다. 그가 뭐 하는 걸 보았다? 춤을 추는 걸 보았다. 그럼 그는 춤을 추는 거예요? 춤추게 되어진 거예요?
춤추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현재 분사 dancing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 예.
ing. 그래서 요 ing 형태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물론 과거 분사 형태 pp형도 있어요. 근데 지금 중3이라 여기에 사람이 나오니까 일반적으로 ing 쓴 거고, 요거를 고등학교 때는 여기에는 ing 말고 pp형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헷갈리니까 얘기하지 않을 테니까 지각동사는 그럼 둘 중에 하나다. 동사원형 아니면 뭐다? 현재 분사의 ing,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쓸 수 있다. 자, 여기까지만 기억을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 문법이에요. 요걸 가지고 본문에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본문을 넘기겠습니다.